여기서부터 다시 천천히 천천히 합시다. 천천히. 링 잘 모으면 돼. 링, 링만 잘 모으면 어떻게든 되겠지. 토마호크에서 너무 오래 많이, 오래 시간을 끄는 것 같은데. 여기서 한 백 개 정도만 돼도 감사합니다 할 것 같은데. 아까보다 링 이십 개 챙겼어요. 아까보다 링 이십 개 더 챙겼어. 개이득이야. 링이 많은데 어떻게 알아? 링 많은데 어떻게 알지 도대체? 몰라! 소닉! 몸통 박치기다! 모를 때는 뭐다? 몸통 박치기다! 어떻게든 되겠지. 니 죽고 나 죽으면 되겠지. 어. 니 죽고 나 죽으면 되는 거야! 아, 깼어! 잘 수 있어! 만세! 아, 아, 아우, 씨. 짜증나. 아, 이 에메랄드가 뭐라고, 진짜.
너클즈 하라고요? 야, 난 언제 쉬어 그러면. 잠도 자지 말고. 이거 방송 리방된 게 몇 시지? 잠시만요. 이 리방된 게 밤 새벽 네 시에 됐는데, 리방된 게 새벽 네 시면은 지금 네 시부터 리방된 거 다시 했다고 해도 그때 또 게임 다시 했으니까 여덟 시간을 또 한 건데 또 하라고? 아, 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사실 저 말고 님들이 더 고생 많으셨죠. 저는 뭐 게임 하는 입장이니까 어, 나름대로 재밌게 했는데 음, 보는 사람 암 그 자체였겠지. 어. 아, 마골의 소닉, 소닉 쓰리 소닉 끝났어요. 개못함. 방제, 어, 방제값 했고. 어, 넘어갈 수 있나? 어, 빨리 넘기는 기능이 없는 것 같아요. 네, 그냥, 그냥 이렇게 넘어가는데요. 뭐 따로 빨리 감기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. 아, 나 손 좀 주물러야지. 다음 방송 너클즈. <laughs> 테일즈는 유튜브에 올라와 있어요. 그걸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소닉 앤 테일즈랑 테일즈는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 있어요. 이 다음 방송은 <clears throat> 소닉 쓰리 너클즈, 그 다음에 폴아웃 포를 할 예정이고요. 십칠 일날 스트리트 파이터 파이브랑 오버워치 베타가 시작되는데 두 개의 방송을 같이 할 예정입니다. 스파파이브 같은 경우는 정질님이나 뭐 다른 분 방송 보면서 좀 배우려고요.
오픈 베타가 아니라서 당첨이 안 되면 아마 못할 것 같긴 한데 계정을 좀 여러 개를 넣어놨으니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 만은 할 것 같아요. asia 베타지 이제 북미는 이미 하고 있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내가 이걸 보겠다고. 이걸 보겠다고 내가 그 고생을 한 거야? 아, 세가.